물퉁물퉁 못생긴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예쁘게 생겼어요. 여주. 도깨비 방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한자로 써보니까 쓰디 쓸 고자에 오이 과자를 쓰더군요. 그러니 쓴 오이라고 해죠. 여주 하면 흔히들 자연 인슐린이라고 부를 정도로 해독작용과 혈당 개선에 최고의 식물이라고 합니다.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할 정도의 성분이 들어있는 여주는 그 성분도 엄청납니다. 비타민 씨, 아미노산, 루신, 카타린, 칼륨, 식이섬유, 모모르데신, 나이아신, 베타카로틴, 마그네슘, 인, 아연 등 수많은 성분이 들어있답니다. 따라서 해독, 위통, 해열, 고혈압에도 효과가 좋습니다. 여주는 열매 속에 빨간 씨는 빼내고 잘 썰어서 말려서 차로 마시면 그만이죠. 또 볶아서 반찬으로도 먹고요. 꽃말은 열정, 정열, 강장입니다. 여러분 건강하게 삽시다. 감사합니다.